안녕하십니까. 십일월 십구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. 자, 에이아이 실적, 예, 이제 경계감 뭐 이런 것들이죠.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으로, 예, 일단은 기술주 위주로, 예, 이제 매도세가 좀 더 나오고 있어요. 예, 엔비디아 실적이 나와야 이제, 예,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비트코인도 구만 달러 아래로, 예, 떨어졌어요. 그래서 위험자산 대표적인 또, 예, 가상화폐도 떨어지면서 조금, 예, 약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. 예. <clears throat> 자, 역시나 엔비디아, 예, 하락을 했습니다. 예. 자, 엔비디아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. 예. 자, 다우존스, 예, 일 퍼센트 하락했고 육십일선 이탈을 한 가운데, 자, 나스닥도 추가 하락했습니다. 역시나. 예. 자, 음, 장 초반엔 그래도 이렇게 낙폭 줄이려는 모습이 나왔는데 육십일선 닫고 다시 되밀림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전 저가, 예, 요런 라인까지도 거의 다 붙었네요. 예. 자, 그리고 이제 고용지표랑 엔비디아 실적 나와야 이게 좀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어제 일단 선반영을 했죠. 이런 것들을. 예. 우려감들을 선반영했기 때문에 야간 선물 보니까 영 점 사 정도 살짝, 예, 반등을 했더라고요. 근데 그렇다고 오늘 무조건 반등한다는 건 아닙니다. 예, 오늘도 어, 일단은 지지 확인을 한번 할 것 같아요. 시가 상승 출발해도 예, 한번, 예, 지지 확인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예. 하, 하, 바닥을 이제 삼천구백이 오늘 지지 라인이 되겠네요. 예, 삼천구백. 자, 그리고 사천 포인트가 오늘 저항입니다. 일 차 저항. 예, 요, 요 라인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코스닥이 정말, 예, 예, 정말 정말 약하죠. 예. 자, 코스닥은 오늘 팔팔오가 일 차 저항이 되겠네요. 그죠? 예. 그리고 예, 다음 지지선들은 뭐 여기가 되겠네요. 팔육사가 되겠네요. 예, 팔육사. 자, 이렇게 좀 열어놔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반등해 준다면 또 빠르게 반등해 줄 수도 있습니다. 코스닥은, 예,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, 예, 음봉이 깊죠. 예. 자, 팔구오까지도 막 반등해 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뭐 그럴 분위기는 아니죠. 왜냐면 엔비디아 실적하고, 예, 고용지표 확인하고 가겠다. 예, 뭐 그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오늘 장 초반에 좋아도 또 밀림 현상은 장중에 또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아요. 예. 자, 오늘 정석대로라면 가장 좋은 건 역시나 뭐예요? 어제 음봉을 품는 거, 예. 음봉 안으로 들어가는 거, 예. 뭐 상승 잉태형으로 들어가야죠. 예. 코스닥도 마찬가지. 예. 그런 흐름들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좀 어지러운 일들, 복잡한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미국도 그렇고, 자, 예, 미국 정부 뭐 또 위기론 뭐 이런 것들, 뭐 트럼프 개인적으로도 뭐, 예, 공화당이 뭐 모함이다 뭐 이러고 있지만 뭐 예, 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생겨서 예, 조금 주춤하는 흐름이 아닐까. 게다가 이제 에이아이 거품론까지 같이 나오면서 많이 올라서 예, 많이 오른 데 대한 반작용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은 좀 꼭, 꼭 좀 우리 증시 좀 반등을 했으면 예, 하네요. 예. 자, 계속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